오늘의 게임은 Hyper Furball. 자, 이렇게 메뉴판이 있는데요. 언어, 브레이크 타임, 주크박스, 그리고 난이도가 노멀과 하드인데 일단은 노멀 모드로 갑시다. 하드는 어려우니까. 자, 노멀 모드로 시작을 합니다. 퍼볼은 행복하고 근심 걱정 없는 고양이였습니다. 그래, 딱 봐도 근심이 없어 보이죠? 어느 날 아기가 태어나기 전까지는요. 아기가 태어나서 문제가 돼요? 그리고 퍼볼의 입에 버섯을 쑤셔 넣었어요. 아니, 이거 쑤셔 넣어버리냐. 이거 너무 십구 금이야. 잔인해. 넘겨 넘겨. 그때 그는 모든 아기와 버섯을 끝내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니, 너 없애버리겠다고? 자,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은 스페이스바로 공격을 할 수가 있고 쉬프트로 방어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쉽죠? 생선뼈가 체력을 회복하고요. 우유를 마시면 하이퍼 모드를 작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갑시다. 일단 앞에 머쉬룸. 이 자식아. 일단 방어를 해주고, 자, 스페이스로 때리면서 경험치를 얻어주면 됩니다. 잡아가지고 퐁. 자, 아직까지는 순조롭습니다. 이제 막 모험을 시작했기 때문에 아직 갈 길 한참 멀어 지금. 자, 겁나게 빨라집니다. 이게 바로 하이퍼 모드. 자, 굉장히 빠르게 레벨도 빠르고 잡는 것도 빠르게 될 수 있는, 그렇지. 따다다다. 저 친구가 좀 센 악인데, 자, 얘도 잡아줍니다. 일단 잡아. 그냥 얘까지만 잡고 상점을 열도록 할게요. 레벨이 오르면은 상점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얘만 잡고, 그렇지. 자, 상점을 들어갑시다. 뚜뚜뚜루뚜. 스킬 레벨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맨 위에 날카로운 손톱도 보이고, 손톱류, 그리고 체력도 보이고요. 뭔가 아이템류, 그리고 하이퍼 모드 강화하는 것도 있습니다. 뭘 강화해야 좋을까? 일단은 제일 첫 번째 공격력을 강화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공격력 하나 강화해주고, 하이퍼 모드에서 굴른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것도 사줘요. 어, 이게 제일 사기이기 때문에 출발하자구. 다시 한번. 하, 자, 음파 공격도 피해주면서 앞으로 쭉 고고싱. 응, 안 돼, 쭉. 하지만 너무 빠르죠? 타이밍 맞춰서 막아준 다음에 너무 무난하다. 아직까지는 아무 문제 없어요. 어, 아직 레벨이 낮기 때문에. 자, 맞아도 버텨줄만 하다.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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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프잖아. 아우, yes. 자, 이렇게 막아주면서 하나만 더 잡으면은 레벨업을 하게 되겠구만. 막아주고. 그렇지, 레벨업을 주세요. 바로 공격력도 강화를 해줍니다. 공격력 이십 강화. 한번 때려보면 사십이죠, 무려. 엄청나게 센데? 자, 이걸로 엄청나게 빨리 밀고 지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이동 속도가 좀만 더 빠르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너무 느려. 살짝 갑시다. 자, 구른다. 굉장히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모두 다 모아가지고 잡아버리는 굉장한 다다다다다다다. 레벨업도 굉장히 하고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후, 자, 굉장히 정신이 없었지만, 자, 하이퍼 모드일 때 공격 속도를 늘려준다고 합니다. 이것도 늘려주고 공격 속도도 올려줄게요. 일단 기본 공격 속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요 정도면 완벽해. 난 죽지 않는다고. 자, 굉장히 빨라가지고 나를 공격하기 전에 죽일 수가 있습니다. 야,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는 거죠. 맵도 조금 바뀌었는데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맵도 조금 바뀌는 것 같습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 얘만 잡고 레벨업을 해주겠습니다. 돈, 또, 돈. 아직 레벨이 안 돼서 못 올리는 것들도 많기 때문에 음, 레벨도 중요합니다. 자, 공격력 사십이 올라가는 날카로운 발톱이구만. 공격력이 엄청나게 셉니다. 어, 죽었지만 살아납니다. 이 고양이는 무적이지. 불사신 고양이. 자, 굉장히 빠르게 잡을 수가 있죠? 자, 다 죽었다. 이 녀석들아. 팔 렙. 팔 렙이고, 구 렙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좀만 힘을 내봐. 좀만. 도로로로로로로로. 그렇지. 바로 레벨 체크를 해줍니다. 밀크 쉐이커. 요거 하나 사줘. 사거리를 늘려주는 이걸 사줍니다. 자, 완벽해. 자, 요걸 사면은 절대 안 맞는다는 말씀. 요거는 그냥 고양이가 아니야. 그냥 백호 아닐까? 이 정도 팔 보면은, 어, 엄청난 팔뚝이죠? 절대 맞지 않는 사거리. 요거는 막 어, 체력이 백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오, 또야? 또면 좋지. 가자고. 저, 자, 다 죽어라. 자, 레벨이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는구만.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자, 공격력을 올려줄게요. 백이십이요. 무려 백이십이라고 공격력이. 또롱. 잘 가세요. 자, 공격력 이백입니다. 한번 잡을 때. 어어, 근데 한 번 맞으면은 나도 죽는다는 말씀. 체력이 백이기 때문에 뭐 체력을 올려야 되는데, 자, 다음에 좀 체력을 올리겠습니다. 이거 너무 체력이 낮네. 아이고, 잘 가시고. 자, 대반 삼천만 모으자. 또, 이, 일. 여기서 체력을 한번 올리면 어떻게 될까? 돈, 돈, 도론, 이백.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천이백을 바로 올려버리면서 체력이 천삼백입니다. 요거 정도만 해도 엄청나게 체력이 높은데, 어, 이건 충분할 것 같죠? 아침에서 밤으로 바뀌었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을 걸어온 것 같아요. 이 복수를 위한 고양이의 혈투구만 아주 그냥. 어이구, 또야? 또 좋습니다. 아주 빠르게 갑니다. 고양이 전차가 가고 있죠, 지금? 어, 복수를 위해서 달리고 있어. 음, 전부 다 없어버려. 자, 시원시원하게 밀어버린 고양이 전차. 도로로로롱. 체력 조금 올려주겠습니다. 자, 체력이 좀 아쉽기 때문에 천칠백 정도면 완벽해. 다음에를 위해서 혹시 몰라서 남겨두는 겁니다. 체력은. 가자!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음, 너무 좋아요. 아, 그냥 녹아버리네. 자, 아주 빨리 녹았죠? 이게 아이템 확률을 높여주는 것 같은데, 요거다. 지금 경험치도 많이 안 오르기 때문에 어, 무조건 하이퍼 모드가 잘 나와야 돼. 이거는 제발 너무 루즈하지 않게 나와줘. 그치? 이야, 갓겜이다. 아주 지루하지 않게 하이퍼 모드까지 요렇게 줍니다. 와, 칠천 뭐야?
칠천이지만 금방 올릴 수 있겠지. 하이퍼 모드만 있다면. 이건 이동속도 같은 건가? 요거 올려줘. 어, 일단 요거 올려주고. 아, 이동속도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구나. 아, 이게 이동, 이동속도였네. 이거를 모르고 있었다니. 나란 녀석은 참. 자, 시원하게 밀고 갑니다. 요 기본 이동속도를 합쳐가지고 전차가 돼버렸거든. 또 두루두루루. 어이구, 어이구, 맵이 완전하게 바뀌었죠? 자, 일단은 일단은 뭔가 나오기 전에 공격속도. 오케이, 공격속도 올리고. 자, 뭔가 나왔어. 자, 보스입니다. 악마 머쉬룸 베이비. 와, 혼종이다. 이런 혼종이라니. 하지만 난 이동속도도 빠르고. 와, 그래도 아픈데? 아, 어, 체력 먹어주면. 그렇지. 자, 체력도 깔끔하게 먹어주면서 이 자식 나의 복수다. 버섯을 강제로 먹여? 이 나쁜 자식이죠. 자, 아직 순조롭게 잡고 있습니다. 체력이 또 많고, 아니 아무리 체력이 많아도 어, 어, 뼈다귀도 많이 떨어져가지고 지금 너무 쉬운데? 가자, 하이퍼 모드에. 야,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더 저로 밀어가는 이 자식아 죽어라. 장대한 전투 끝에 퍼볼은 모든 버섯과 아기들의 근원을 파괴했습니다. 드디어 복수를 성공했구만. 퍼볼은 다시 행복한 고양이가 되었습니다. 행복해 보이는구만. 미야오. 그렇구만. 끝나게 되면 이렇게 전적이 나오게 되죠. 이렇게 끝나긴 했는데 아래 한번 알아볼게요. 이거는 언어인데 어 이거는 굳이 건들 필요 없습니다. 이 언어로 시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굳이 필요 없고. 자, break time. Break time은 이렇게 어, 맵이 바뀌면서 아주 힐링을 하라는 건데 노래는 따로 나오지가 않습니다. 넘어가 이거는. 자, 주크박스 한번 이거 한번 털어보도록 합시다. 주크박스. 자, 주크박스에 뭔가 이 설명들이 많죠. 자, 첫 번째 냐옹입니다. 작업시간 한 시간 십이 분이 걸린 곡으로, 자, 이 아래가 설명인데 그냥 자막으로 적어드릴게요. 이거를 다 읽기에는 너무 길어. 너무 길기 때문에. 자, 이게 메인 테마곡이죠. 아주 야무진 곡이었고, 다음은 Once Upon a Time. 자, 작업시간 십오 분이래요. 이거는 동화, 동화 느낌이 나는 그런 곡으로 만드셨다고 합니다. 굉장히 좋죠, 이거. 레트로 느낌이 나는 좋은 곡이야. 자, 다음 완전히 새로운 세계라는 거 합니다. 일 레벨부터 사 레벨의 테마였고요. 한 시간 이십오 분이 걸렸대요. 그래, 일단 이런 모험의 시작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중요한 법이지. 다음 폐허 수색 레벨 오부터 구 테마라고 합니다. 작업시간 사십칠 분. 뭔가 그런 일본풍의 느낌도 나면서 별이 빛나는 밤, 작업시간 사십구 분입니다. 자, 밤이었기 때문에 별과 밤 그런 이미지를 써가지고 이런 노래를 만든 것 같습니다. 배드 베이비. 자, 보스 테마입니다. 작업시간 삼십오 분. 고양이 낮잠입니다. 상점 테마이죠. 근무시간은 삼십구 분. 칙칙한 곳에서 이렇게 밝은 어, 노래가 나오면서 아주 어, 기분이 좋아지지 않습니까? 너무 좋고. Hyper Furball. 이 하이퍼 모드 들어가면은 굉장한 아르페지오 느낌이 나는 분당 이백 비트를 받은 대략 십 초 빠바바바바바 이렇게 튀는 엄청난 곡이었지요. 자, Happy Cat. 자, 엔드 테마입니다. 작업시간 구 분. 이거는 뭐 굉장히 짧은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굳이 어, 단순한 브금이지만 굉장히 좋은 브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았죠? 여기까지 주크박스의 노래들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Hyper Furball 굉장히 재미있는 게임이고 설명과 디테일도 대박인 게임이었습니다. 짧지만 짧은 게임이 아닌걸. 갓게임 인정.